네, 보성 마을 이야기 오늘은요, 벌교 1번지 우리나라에서 단 하나뿐인 보물 바로 홍교가 있는 마을, 우리 홍교 마을을 찾아왔는데요. 청년들의 젊음과 그리고 400여 년의 역사가 함께 살아 숨쉬는 곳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벌교 홍교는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아치형 석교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크고 아름다워 보물 304호로 지정되어 있다. 홍교란 다리 밑이 무지개처럼 반원형이 되도록 쌓은 다리를 말하는데 벌교 홍교는 포구를 가로지르는 다리 가운데 가장 오래된 무지개형 돌다리이다. 다리 밑 한가운데 용머리 조각을 한 돌이 아래를 향하고 있는데 이는 물과 용의 관계에서 오는 민간 신학의 표현이다. 홍교마을 주민들은 지금도 홍교를 이용하고 있으며 60년마다 회갑잔치를 열어주고 있다. 2018년 전에는 7주갑 행사가 성대히 열렸으며 홍교마을 주민들에게 얼마나 각별한 의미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후대에 길이 전할 귀한 보물로 홍교 주민의 자랑이다.
홍교 마을이 엄청 유명하다 그러는데 어떤 마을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아, 예, 예. 저희 마을은 일단 벌교의 1번지, 그다음에 이제 태백산맥 문학 기행의 1번지 벌교고, 또 보성으로 가면은 녹차수도 1번지 아닙니까?
오! 예.
예, 저희 마을은 예, 그렇죠.
그냥 다 1번지네요. 이장님, 우리 홍교 마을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사람들이 좋죠.
오!
그다음에 뭐 과거보다는 현재 더 힘 있는 홍교회가 있죠.
예.
주전에 태생지에 있는 사람들이 한 20여 명 못 타서 정말 그 마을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 지금 칼 갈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홍교마을 주민들 칼 갈아주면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너무 좋아하십니다. 예, 정말 제가 크게 힘을 얻었습니다.
어머야, 맛있는 냄새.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희 이 마을에 지금 떡국 봉사를 하러 왔는데 어르신들 대접하는 겁니다. <laughs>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떡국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봉사하신다고?
네네.
아, 이사장님 떡국 드시고 계시네요.
예.
어떻게 오늘 봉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예. 우리가 매년 이렇게 떡국 봉사 겸해서 칼갈이를 같이 하고 있는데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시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 떡국은 맛있나요?
베스트.
<laughs>
떡국 맛있게 드셨어요? 네. 우리 홍교마을.
홍교마을에 자주 오시잖아요.
네.
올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드세요? 이 마을 어떤 마을인 것 같은가요?
예. 홍교마을 해년마다 우리가 봉사를 하고 하면 올 때마다 그 청년과 어르신 그 남녀 할 거 없이 아버지 어머니들 같이 화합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참 많이 받아요.